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박서진의 콘서트에서 나훈아와 박서진은 붉은 입술 노래를 듀엣. 나훈아는 박서진에게 적극적으로 연락해 협조 요청, 너의 재능을 인정해. 조영수도 박서진에게 노래 세 곡을 줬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8회에는 TV조선 미스터트롯 새로운 전설이 시작, 이하 미스터트롯 이 처음으로 10%대를 기록했습니다. 10일 시청률 조사회사 니슨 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전파를 탄 미스터트롯 8회는 전국 유류 가구 기준 18.8%를 나타냈습니다. 기존 자체 최고 시청률인 7회 21.% 보다 3%포인트 낮습니다. 첫 내림세이자 첫 10%대 시청률입니다. 미스터 트롯2는 지난해 12월 22일 20.2%로 시작해 낮은 폭으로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 매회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으나 8회에서 처음으로 시청률이 떨어졌습니다. 트로트 제작진은 처음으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방송 시간인데도 극소수의 시청자만 등장 무대를 생중계 보러 온 관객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인기 참가자 박서진이 탈락한 여파로 보입니다. 앞서 박서진이 탈락 후 그의 팬들이 미스터 트로트를 보이콧을 외치고 안 본다고 긍정했습니다. 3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높은 위를 차지하며 우승 후보로 꼽혔던 터라 박서진의 탈락은 큰 충격을 줬습니다. 미스터 트롯이는 팬들의 거센 불매운동을 앞두고 있는 동안 B의 경력은 급상승했습니다. 며칠 전에 박서진은 데뷔 10주년 기념 전국 콘서트를 개최할 것이라고 통보했습니다. 서울 콘서트는 SK올림픽에서 3월 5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콘서트에서 박서진은 조영수가 작곡한 미공개 곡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부진 사장은 박서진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그의 콘서트에 22억 원을 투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나훈아 가수도 박서진에게 콘서트에서 그랑 붉은 입술 듀엣을 하자고 고했습니다. 박서진은 당장 승낙하고 선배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